네, 캐시미어 구스고 요거 전체 앞이 캐시미어예요. 여기까지 요렇게 목을 올리면 다 요 정도로 되고, 얘는 또 뒷모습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. 뒷모습 돼 있고 앞에는 캐시미어로 그레이로 딱 돼 있어서 요즘은 운전하시는 분이 많아서 이렇게 베스트가 좀 많이 좀, 어, 베스트 같은 거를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더래요. 그래서 요렇게 입어보고 이제 제가 뒤집어서도 한번 입어볼게요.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, 얘 reversible이거든요. 요렇게 입으면 이제 원단으로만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주머니 역시 양쪽에 있어요. 네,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까 또 고급진 캐시미어가 앞으로 나오게 입으셔도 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스트링 살짝 조였어요. 네, 이렇게 two-way 지퍼로 되어 있고 요 베스트도 참 예뻐. 오늘 내가 베스트 많이 어, 소개하는 것 같아요. 네. 다 베스트가 요즘 요긴하게 잘 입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. 날씨가 아직 많이 춥지 않으니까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소개시켜 드릴 게 어, 요 베스트예요. 너무너무 예쁜 베스트네요. 얘도. 얘는 앞이 캐시미어예요. 앞이 캐시미어고 여기 안에 충전재는 구스입니다. 얘는 reversible 아니고 이렇게 캐시미어가 나오게 입을 수 있어요. 후드 달렸고, 아까 그건 후드는 없어요. 그냥. 네. 아우, 이거 이쁘네요. 네, 요거예요. 네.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. 일단 암홀 깊고 사이즈 넉넉해요. 이렇게 보시면은. 네. 요거는 컬러가 아, 블랙하고 요 아이보리하고 어, 또 무슨 컬러지? 아, 베이지하고 그레이 나옵니다. 근데 지금 일단 어, 요 아이보리하고 블랙이 먼저 입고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다 채웠어요. 여기 스트링이 있고요. 네. 후드도 이렇게 돼. 이런 거 있고, 아이보리가 깔끔하긴 깔끔하네요. 그쵸? 네. 이렇게 되고, 어, 블랙은 제가 보여드릴게요. 하도 캐시미어가 많아서 블랙은 블랙 한번 제가 입어봐 드릴게요. 요건 앞으로 계속 판매하는 그 베스트 종류니까 잘 보시고 어, 칼라 또 나중에 다 나오면 한꺼번에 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얘는 블랙입니다.